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17라운드 경기 성남FC와 FC 안양의 맞대결 신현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성남의 선발 라인업 먼저 최필수 골키퍼가 나서고 있고요. 장유준, 강희빈, 윤영선, 김주원, 이준상, 양시우, 알리바예프, 신재원, 최전방에 후이즈, 이정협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4-4-2 형태로 일단 나서고 있는 성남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남FC 특히 이제 윤영선 선수와 강희빈 선수가 중앙을 지키는 이런 어떤 수비의 조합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FC 안양입니다. 김다솔 골키퍼, 김동진, 김하준, 김영찬, 이태희, 주현우, 최규현, 리영직, 야고, 최전방에 마테우스와 달레이 선수가 준비합니다.
네, 예, FC 안양 역시 4-4-2 포메이션이죠. 특히 이제 오늘 경기에서 마테우스 선수, 단레이 선수, 그리고 야고 선수, 이 용병 선수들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히 높은 FC 안양인데 득점력이 이런 선수들에 의해서 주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성남으로서 이 선수들에 대한 대처 어떻게 할 것이냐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공격을 저지시키는 그런 역할을 보여준다. 아, 좋은 패스예요.
자, 왼쪽으로 바로 뚫어내면서 가운데 쪽 연결을 해줬습니다.
자, 이정협.
이정협이 맞았습니다. 이정협 오른쪽으로 내줬고요. 신재원 그대로 직접 오른발로 떠버립니다.
아, 자,
뒤쪽 물러서면서 리영직 패스할 곳을 찾아보고 있는데요. 오른쪽을 선택했습니다.
일단 측면으로 잘 갔고요. 자, 야고, 자, 볼 살리나요?
야구에게 슬쩍 밀어 넣어줬어요. 크로스 헤더.
자,
이번에도 윤영선이 머리로 끊어냅니다.
그렇죠. 윤영선 선수가 지금 중앙 쪽에서 상당히 비기도. 자, 열렸는데요.
자, 빠져나왔고요. 자, 야구에게 내줬습니다.
일단은 오!
크로스! 일단 최필수 골키퍼가 중간에 끊어냅니다.
자, 지금은 최필수 골키퍼의 정말 판단력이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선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뭐 본인 스스로 자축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상대의 크로스 방향을 조금 읽었어요.
네.
보세요.
안쪽을 보면서 달레이 쪽, 달레이 슛!
자, 오.
바로 발리슛을 시도했던 달레이였습니다.
<laughs> 네.
자, 한 번에 뒤쪽 뒷공간. 자, 시저스 이후에 그대로 돌파 크로스 가운데 쪽! 자, 잡아냈고요. 뒤쪽 흘러갑니다. 신재원. 자, 올려줬어요.
다시 한번 넘어가죠.
뒤에서 슛!
자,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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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제골 기록하는 장유준의 K리그 데뷔골입니다.
자, 신재원 선수죠. 신재원 선수 크로스 한 번 넘어갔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신재원 선수 이 크로스가 좋았어요. 뒤쪽으로 잘 넘어갔고, 자, 그러면서 장효준 선수, 자, 이 기회를 놓치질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른발로 때려낸 공이 크로스바 맞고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자신에게 잊지 못할 K리그 데뷔골을 기록한 장효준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11명이 된 성남이 되겠고, 야고 마테우스 슬쩍 내줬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연결됐고요. 그대로 슛! 떨어지고 주현우!
오!
크로스 위로 살짝 넘어갑니다.
자, 논스톱 슈팅, 아주 좋은 슈팅을 보여줬네요. 주현우 선수.
네.
주현우 선수 놓치지 않고 과감하게 논스톱 슈팅을 시도했습니다만 조금 떴네요.
아, 그렇습니다. 오른발로 건드려 내면서 넘어졌던 상황. 멀리 오른발 슛 직접 때려봤던 이정협이었습니다.
모처럼의 이정협 선수의 슈팅이죠.
네. 오른쪽 붙여줬고요. 신재원 얼리 크로스 이정협 감 트래픽을 슛!
아우!
몸 던져 막아내는 김다솔 골키퍼입니다.
신재원 선수 오른쪽 크로스, 이정협 선수의 리턴 패스, 마무리 슈팅에 후이즈.
네.
교과서적인 장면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마지막에는 걸리고 마네요.
그렇습니다. 지현우 오른발로 크로스 뒤쪽.
오, 자, 이볼이, 자, 또 한 번 최필수 골키퍼의 멋진 선방이 성남의 위기로부터 구해주고 있네요.
자, 여기서 슛! 정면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야고. 자, 야고 직접 가운데 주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야고 따라갑니다. 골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나가네요. 자, 단레이 선수 그리고 이제 마지막까지 슈팅을 최필수 골키퍼가 끝까지 시선을 놓치질 않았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후이즈의 앞을 가로막으면서 오른쪽으로 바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야구 돌아갔고요. 하지만 먼저 크로스 가운데 쪽 골!
자, 골!
동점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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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김동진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태희 선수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가 그대로 반대편까지 연결이 되면서 김동진 선수가 동점골을 얻어냈습니다.
아, 그렇죠. 아, 이렇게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고 있는 팀의 주장을 맡고 있는 김동진 선수입니다. 손상 선수를 불러주고 있고요. 대신해서 김정환 선수가 들어가겠고, 아, 이정협을 대신해서 박지원 선수가 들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내주면서 빠르게 올라오는 성남입니다.
자, 김정환 선수도 빠르죠.
자, 가운데는 자, 직접 갑니다.
자, 돌파가 이루어져야죠. 돌파해야죠. 자, 이번 박지원 들어갔어요.
김정환 크로스 가운데! 박지원! 박지원! 박지원!
네.
박지원! 박지원의 역전골! 다시 리드를 가져오는 성남입니다.
측면에서 김정환 선수의 돌파 그리고 이어지는 박지원 선수의 쇄도하면서 득점이 그대로 맞았던 성남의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지원의 올 시즌 세 번째 골, 2대1로 성남이 다시 한 걸음 앞서 나갑니다. 그대로 밀고 들어가면서 올 시즌 자신의 세 번째 골을 완성해냈던 박지원의 골. 자, 안양의 오른쪽 코너킥으로 선언이 됐고요. 최필수 골키퍼가 다시 바빠졌습니다. 짧게 내주면서 끌어냈던 공 야구 가운데로 열어줬습니다.
자, 김동진.
아, 그 장면 그리고 슛! 펀치! 걷어냈어요.
자,
걷어냈습니다. 걷어냈습니다. 최필수 골키퍼.
정말 멋진 슈팅에 멋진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필수 골키퍼 정말 멋진 선방 보여줍니다.
이태희가 올려줬어요. 반대쪽!
어우.
와우! 전승민 선수가 앞으로 몸을 던져봅니다. 김은 선수는 오늘 자, 잡아서 왼발 슛!
자, 열렸는데요. 저.
바깥으로 살짝 걷어낸 최필수 골키퍼.
네. 성남은 챔피스 골키퍼가 상당히 안정되게 골문을 지켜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라운드에 뛰고 있는 선수들은 뭐 경기장 힘들겠지만은 더 좋은 경기 모습을 보여주고, 자, 마무리!
네. 오른발 슛!
오, 자,
정면! 와, 이것도 최필수가 정면으로 걷어냅니다.
자, 챔피스 골키퍼 아주 오늘 정말 여러 차례 선방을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위치에서 코너킥 이어지는 FC 안양입니다.
아무래도 안양은 좀 신장이 조금 성남보다 낮기 때문에 움직임을 통해서 방향성을 만들어갈 필요가 있는 세트피스입니다.
야고 치고 올라가면서 올려줬고요.
자, 이 볼,
헤더 돌려놨습니다. 박스 안쪽 떨어진 공.
오, 볼 살았어요.
자, 끌고 나 후이즈 공격 숫자가 더 많습니다.
자, 오른쪽에
후이즈 오른쪽으로 줬고요.
박지원, 김정환!
자, 찔러 가운데 쪽 김정환 골! 김정환의 골! 3대1 3대1 앞서 나가는 성남입니다.
또 한 번 박지원, 김정환의 콤비 플레이가 빛을 발하는 성남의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네, 서로 골을 만들어주고 있는 박지원과 김정환, 이번에는 김정환이 주인공이었습니다.
자, 어쩌면 이렇게 최철호 감독의 교체 카드가 딱 맞아 떨어졌을까요?
와, 예. 자, 공을 뺏어낸 성남이 바로 또 역습을 준비하는데요.
아, 자,
국관우에게 공이 넘어왔습니다. 자, 국관우.
1대1 해야죠. 1대1 해야죠.
자, 국관우 앞정면 그대로 오른발 슛!
1대1, 그렇죠.
살짝 멀리 좀 떠버립니다.
자, 뭐 괜찮아요.
왼쪽에서 국관우, 가운데 알리바예프, 그대로 박스 안까지 들어온 알리바예프, 왼쪽에 국관우. 자, 몰고 들어가면서 크로스 굴절!
오!
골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자, 이랬을 때 얼마만큼 빠르게 또는 얼마만큼 침착하게 마무리를 짓느냐, 이런 부분인데, 자, 조금 못 미쳤네요.
예. 아, 그러네요. 자, 그대로 치고 나가는 다운 상황에 충돌이 있었고요. 지금 장효준 선수, 아우, 본인 이제 고의가 아니다.
<laughs>
예. 자,
글쎄요. 그렇죠. 이거는 발이 높았어요.
레드카드 퇴장, 다이렉트 퇴장이 나왔습니다.
네.
국관우가 직접 끌고 가면서 오른쪽, 자, 끌어낼 거야.
오.
아니야. 자, 태클로서 막아봅니다. 뒤에서 마테우스 그 슛 빗나갑니다. 네.
자, 이 정말 좋은 슈팅이 챔피스 골키퍼 아주 가볍게 정말 침착하게 정확하게 볼을 clearing해내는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경기 종료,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3대1 성남과 안양의 맞대결, 성남의 승리하면서 시즌 두 번째 연승에 성공, 리그 2연승의 성남입니다.